중2과학, 지구과학, 중2 지구과학입니다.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냐면은 별, 스타. 그 별이 하루에도 움직이지. 사실은 이제 지구가 움직이는 건데 별이 움직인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 거지. 사실 별은 안 움직여. 근데 어쨌든 지구인의 관점에서 별은 하루에도 달린다. 그래서 이 운동을 일주 운동이라고 부르는 거지. 근데 이제 그 카메라를 딱 노출해가지고 가만히 지켜보게 되면은 이 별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관측을 할 수 있거든. 이거는 동서남북 중에서 무슨 쪽일까? 응? 남쪽이야. 외워놔야 돼. 그 다음에 카메라를 열고 이제 별의 모습을 싹 봤더니 별이 오른쪽으로 솟구치는, 응? 오른쪽으로 솟구치는. 이거는 동서남북 중에서 무슨 쪽이다? 동쪽이라고 해요. 동쪽. 동쪽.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요렇게. 그 다음 방향 자체도 어떻게 돼? 이 화살표가 남쪽이건 동쪽이건 간에 전부 선생님이 왼쪽에서 그려서 오른쪽으로 가게끔 했지. 그지? 이거는 방향이 무슨 쪽에서 무슨 쪽이다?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한다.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한다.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야. 요 그림들이 있는 그 네 개가 있을 거 아니야? 그거는 시험에 나오니까 꼭 외워두도록 해.